오늘은 가지고 계신 옷들 중에서 가장 두꺼운 외투와 장갑과 목도리까지 든든하게 착용하셔야겠습니다. 올겨울 들어 가장 춥겠는데요. 어제 오후 9시를 기해 울산에는 한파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현재 기온은 영하 11.7도, 바람 때문에 체감온도는 영하 18도까지 뚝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한낮에도 영하 4도에 머물면서 종일 강력한 한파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주말 동안 강추위는 지속됩니다. 전국 곳곳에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울산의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10도까지 떨어지겠고요. 내일 모레는 조금 기온이 오르겠지만 그래도 여전히 추위가 지속되겠습니다. 면역력 관리 철저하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늘은 맑지만 북극발 한파가 부울경 지역까지 몰아치면서 종일 기온이 낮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시면 영하 11도에서 영하 12도의 기온 분포를 나타내고 있고요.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경주가 영하 5도, 울산 영하 4도, 부산과 양산은 영하 2도로 예상됩니다. 울산 앞바다와 동해남부 먼바다에는 아직 풍랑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맑은 날이 이어지면서 대기는 계속 건조하겠습니다. 이번 추위가 지나고 나면 다음 주부터는 기온이 조금씩 오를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